이런 상태에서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 특히 술을 드실 경우 물처럼 쫙쫙 설사를 하기 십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내과 전문의 이송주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에어컨을 하루 종일 켜고 찬물과 찬 음료를 즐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에 따라 탈이 나서 설사와 복통이 생기는 경우도 많아 장염으로 진료실을 찾는 분들이 많은 요즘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 특히 술을 드실 경우 물처럼 쫙쫙 설사를 하기 십상입니다. 여름철 장 건강을 위해서는 흔히들 날음식, 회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도 피해야 합니다. 또한 평소 유산균을 챙겨 드시는 습관이 장 건강에 도움이 되며 술 드신 다음 날에는 평소보다 2배의 유산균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술을 드시게 되면 장내 세균총 균형이 무너지면서 유익균이 죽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유해균은 증식 속도가 빨라 재빨리 유익균의 자리를 차지하면서 가스를 만들어내게 되어 복부 팽만감이 심해지게 됩니다. 술 드신 다음 날부터 배가 빵빵해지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장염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음식을 먹기 전 손을 깨끗이 씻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수인성 전염병의 경우 손이 주요 감염 경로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놓치기 쉬운 일상생활 속 습관으로는 찬물이 아닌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그리고 배를 따뜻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에어컨으로 체온이 내려가기 쉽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긴팔을 입는 등 체온 유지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장염은 예방이 중요하지만 이미 걸린 뒤에 가장 중요한 것은 수분 보충입니다. 설사로 빠져나간 몸속의 수분을 입으로 충분히 보충해 주어야 탈수에 빠지지 않습니다. 장염에 걸릴 경우 커피나 유제품을 드시지 말아야 합니다. 물뿐 아니라 전해질도 부족하기 때문에 차갑지 않은 이온 음료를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여름 동안 예민해진 장을 잘 달래주어서 우리 몸 건강에 기본이 되는 장을 튼튼하게 유지해주세요. 지금까지 내과 전문의 이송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대한민국 화이팅!